화면 좀 흐리죠? 아, 그리고 여기 발 누구냐고요? 전 아닙니다. 바로 제 동생입니다. 아직 얼굴 공개는 하지 않겠고요. 이름이 궁금하다고요? 장현우고 제 동생입니다. 그 장현우 선수고요. 그 서당초 야구부 채널에 있는데 그 야구부에 나왔던 제 동생입니다. 현아, 이제 타. 너. 어. 왜? 어, 뭘 던지는 거지? 아, 잠깐, 이거 누구 차야? 아무 차에나 그러지 마. 자, 갑니다. 나무 부딪힐 수 있어, 저기. 조심해. 출발. 오, 그렇지. 이제 저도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이제 썰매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자, 어, 알아, 알아.
마지막 한 번씩 잡아.
응?
한 손 줄 잡고.
알아. 자, 갑니다. 아이씨, 손가락 치워. 야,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. 오! 오, 부딪히겠다. 와. 응? 왜? 어, 안 돼, 안 돼.
얼굴 찍어봐.
뭐?
얼굴 찍어봐.
왜? 야! 너 어디 손가락 욕해, 어? 안 되겠다. 이것도 모자이크 해야겠다. 야, 장현우, 너 그렇게 얼굴 찍으라 하고, 어? 손가락 욕할 거면 너 얼굴도 채용할 줄 알아. 자, 갑니다. 오. 어, 잠깐, 안 찍혔나? 잘? 내 얼굴을 찍고 있는 모드라서. 이제 딴 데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준비. 준비하시고. 아, 내가 끌어달라고? 오케이. 조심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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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미안. 어, 어떡해. 괜찮아? 알았어, 끌어줄게. 아, 잠깐만요. 끌어줄, 끌어줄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. 왜? 무슨 일 있어? 뭐 하려고? 응? 오, 야구 실력 좋고요. 아야! 이거 부수지 말랬잖아. 너 그럼 고소당해. 자, 이제 빨리 가야죠. 자, 제 동생이 끌면서 한번 뛰어가 보래요. 오케이. 자, 어. 자, 따라오고 있습니다. 따라오고 있습니다. 오! 오! 아! 다시 늘어졌어. 야, 손으로 하면 다 되냐? 아, 진짜. 아, 왜 이렇게 무거워, 현우. 아, 여기서 탈 겁니다, 썰매를. 어, 이러다가 방송사고 나는 거 아니야?
시작.
자, 가자. 어, 좀 괜찮아진 거, 아니, 아니잖아. 괜찮아진 게 아닌 것 같은데.
준비. 시작. 하나,
어, 왜 이렇게 무거워. 지금 이 분째 촬영 중이야.
뛰어가.
어, 알았어.
빨리 뛰어가, 빨리. 오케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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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형이 힘 준 거다. 형이 힘 준 거라고. 썰매를 못 탈 것 같다고? 그럼 저쪽 반대편에서 타자. 뭐 그래, 그럼 그냥 타봐. 이것만 타는 걸로 찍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준비 출발. 오, 오, 와. 자, 여러분들 좀 멀리 갔죠, 아까보다. 현아야, 빨리 나도 타게. 자, 이제 저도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이것만 찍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준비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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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! 아! 아우, 가시나무가 있어서 다칠 뻔했네. 어쨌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